세상은 모두가 공부가 잘하기를 원할까요? 혹은 모두가 좋은 대학에 가기를 원할까요? 모두가 시험만 봤다 하면 백 점을 맞는데 누가 기술을 배우려 할까요? 모두가 열심히만 해서 성적이 오르다면 누가 낮은 대학에 티오를 채울까요? 세상은 대부분이 높은 성취를 이루지 못하도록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기술을 배운다는 뜻은 기술을 비하하려는 의도가 아닌 공부 외의 선택지를 말하는 하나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상이 설계가 돼 있어야만 사회가 돌아가기 마련입니다. 오늘은 구조주의적 입장에서 성적을 비약적으로 올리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열심히만 공부를 해서 성적이 나온다면 공부량이 많은 사람이 의대의 정원을 전부 채워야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주위에도 한 명은 꼭 있을 겁니다. 그 누구보다 열심히는 하는데 내신에서만 성적을 잘 받을 뿐 모의고사에서는 성적이 나오지 않는 케이스 말입니다. 흔히 이를 두고 수능형 머리와 내신형 머리로 나누는데 이 본질에 대해 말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수능을 공부하던 학생이 내신을 준비하면 높은 확률로 성적을 빠르게 올릴 여지가 있는데 이런 사례들로 원인을 지능으로 듭니다. 다시 말해 수능을 잘 보는 학생들은 지능이 높고 지능이 높기 때문에 내신을 준비해도 점수가 잘 나온다는 논리인데 이러한 결론은 결국 공부는 재능이다라는 씁쓸한 시사점만 남길 뿐 여러분의 인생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주목한 점은 수능을 준비하던 학생이 내신을 준비하더라도 원래 내신 최상위권 학생은 그 자리를 지킨다는 부분인데 이를 통해 하나의 가설을 도출해냈습니다. 바로 수능을 잘 보기 위한 본질은 확장에 있고 내신을 잘 보기 위한 본질은 깊이감에 있다입니다. 책상에 대해 공부를 한다면 수능형 문제는 책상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다른 가구들에 대해 물어봅니다. 이에 반해 내신형 문제는 책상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책상의 세부 구조, 원자재 등에 대해 물어봅니다. 때문에 내신은 고인물일수록 쉽게 성적이 떨어지지 않으며 수능은 고일수록 쉽게 성적이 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확장식 공부라는 것은 애매하기만 할 뿐 와닿지 않을 겁니다. 확장식으로 공부를 한다는 것은 본질적인 규칙을 만들어 나간다는 것인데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 특정각을 세타로 놓고 풀어야 한다고 가정한다면 누구는 오답노트를 쓸 때 문제 자체와 풀이를 같이 적어놓고 주구장창 복습을 하고 누구는 특정 문제의 도형만을 떼어놓고 이런 도형에서는 이 부분만 세타로 잡자고만 적어놓고 주구장창 복습을 하고 누구는 선분을 구하기 위해선 특정각이 필요한데 그때 변수로 잡아놓자라고 적어놓고 주구장창 복습을 한다고 합시다. 과연 누가 더 확장력이 높을까요? 오답노트 혹은 발상노트에 적힌 규칙의 적용력은 후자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때문에 새로운 문제를 만나도 해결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적용 범위가 넓은 거시적인 규칙을 전략이라 부르고 특정 문제에서만 적용되는 미시적인 규칙을 전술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이 영상을 만든 이유도 저에게 장문으로 온 질문에 대해 답해주기 위해서인데 학생의 질문은 전략을 짜야 하는 것은 알겠는데 전략이라는 최종 완성본만 눈에 보일 뿐 세부적으로 어떤 구성요소를 포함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가령 자동차라는 완성품을 알지만 세부적으로 바퀴나 프레임 내부 구조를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전 영상에 이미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규칙을 만드는 과정은 오답에서 출발을 하고 우리는 이를 시행착오라고 부릅니다. 가령 국어 지문을 읽고 문제를 풀었는데 전부 다 틀렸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여기서 고민을 해보는 겁니다. 만일 지문에 대해 기억이 나는 게 없었다라고 한다면 문단마다 요약하는 규칙을 만들거나 문단마다 처음으로 돌아가 표시한 부분을 다시 읽거나 선지에서 지문으로 돌아가는 자신만의 규칙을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저는 제가 선지를 만났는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선지에서 키워드를 두 개 정도 잡고 그 키워드를 지문에서 찾아봅니다.
소위 말해 서칭을 한다는 것인데 여기서 서칭이 되지 않으면 바로 세모를 치고 넘어갑니다. 만일 지문을 읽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문제점이 있다면 속발음을 하며 중얼거리는 속도를 올린다거나 읽으면서 조사는 빼고 읽는 규칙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결국 수능은 이 규칙을 누가 더 잘 만들어가냐의 싸움이지 절대 지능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제 더 중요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러한 규칙을 만드는 능력은 질이 아닌 양에서 나오게 됩니다. 나쁜 사람을 만나보지 않고 어떻게 사람을 구별하는 규칙을 만들 수 있을까요? 맛없는 음식을 먹어보지 않고 어떻게 음식을 판단하는 규칙을 만들 수 있을까요? 문제를 많이 틀려보지도 않고 어떻게 새로운 문제를 맞출 규칙을 만들 수 있을까요? 기출 또한 학습교재의 일부이다. 기출을 공부하기 전에 사설이나 엔제로 먼저 양치기를 하면 효율이 좋다라는 제 초반 영상의 퍼즐들이 맞춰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무작정 기출을 돌려라, 혹은 지문을 이해하며 읽어라 이런 이야기보다 개념을 도구로서 빠르게 외운 후 문제를 틀려가며 규칙을 만들라는 제 조언은 수능이 끝나고 나서야 여러분의 가슴을 파고들 것입니다. 제가 하찮은 강사로 시작하여 허수피디에프 사이트를 만들었는데 이름을 짓는 저만의 규칙을 눈치채셨나요? 제가 쇼핑몰을 운영하고 온라인 사업을 초기에 했을 때는 나름대로 멋진 이름을 붙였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들 덕에 저만의 네이밍 규칙이 생기게 되었고 상업 카피라이팅 그리고 소설을 연재하며 저만의 대본을 쓰는 규칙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누구보다 많이 실패하고 자신만의 규칙을 만드는 능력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공부를 유지하게 해줄 뇌의 숙고 시스템과 자동 시스템에 대해 다룰 예정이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